오늘 하루도 행복하셨어요? 오늘의 <laughs> 감사맨은 이지 대표님을 선정했습니다. 현재 방송인이시면서 수필가로 활동하시는 우리 이지 대표님께서는 우리 동네 주민이시고 제가 이사 왔을 때도 참 따뜻하게 맞아주신 우리 대표님이시고, 또 오늘 제가 안전운행하라고 요거 요 십자가를 이렇게 손수 수제 제작해서 주셨습니다. 오늘 그 우리 전통 채가 육수 최승경 대표님하고 가방 패션 디자이너이신 그 김현주 대표님께서도 같이 오셨습니다. 우리 이지 대표님, 우리 오랫동안 오랫동안 함께 우리 이 동네에서 행복하게 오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이지 대표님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사랑합니다. 우리 이렇게 지금 오셨습니다. 손 한번 들어주시죠. 우리 이지 대표님, 최승경 대표님, <laughs> 김현주 대표님. 좋은 시간 되십시오.